혹시 정혜령 씨는 어떻게 보시나요? 지금 경기 사양을 어떻게 보시는지.
일단 양팀 다 모두 다 조합은 되게 좋다고 봅니다.
저는 지금 이 거리를 어떻게 줄지, 거리를 안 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일단 과연 우리 라스칼님을 괴롭힐지 방치할지가 저는 매우 궁금합니다.
제가 볼 때 저희 라스칼님 데빌헌터가 프리딜의 구도가 나오지 않을까 조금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대언을 계속 물고 다니면은 힘을 못 쓸 텐데 과연 그거는 봐야 알겠죠. 경기 시작합니다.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너무 크죠? 제가 일단은 라이플 잘 썼고 지금 다운기를 바로 맞았습니다.
스킬이 안 보이는데? 양권 스킬 안 보이는데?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조졌죠? 지금.
지금 선생님 기상기 빠졌고요. 지금 데모닉이 아르카나를 엄청 괴롭히고 있어요.
근데 이게 마음 뜻대로 안 흘러가는 것 같거든요.
지금 혼자거든요, 데모닉. 잡아야죠. 지금 데모닉 궁 빠졌고 궁 대박.
궁 잘 썼습니다. 하지만 인디어 상태였던 것 같죠.
아, 지금 양권 투따!
하지만 마무리를 못했습니다. 살아있는 거거든요. 저거 살아있는 겁니다. 살아있는 거예요.
나부랭이님이 실수하셨죠. 저거 스킬 나가기도 전에 이동기를 써서 스킬이 캔슬이 됐어요.
퍼샷.
라이플. 지금 전체적으로 체력 상황이 시바량 선생님 많이 불리해요.
그리고 지금 라스칼 선수가 매우 지금 안 죽고 계속 살아나면서 라이플로 견제를 잘해주고 있거든요.
지금
하지만 저렇게 혼자 들어가면 안 됩니다. 디트가 있어요. 아무리 그래도.
치유자 혼자서 3명한테 맞고 있죠. 지금 도와줄 수가 없어요.
라이플, 라이플. 기절해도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아, 지금 셔플 끊겼고. 나부랭이 더블 킬. 지금 데몬이 미쳐 날뛰고 있죠.
지금 라스칼 선수가 체력이 낮지만, 아, 죽네요. 말하자마자 바로 죽네요. 지금 량원 선수 투따죠? 투따죠? 각성기.
치유자, 아, 궁극기 마지막 못 나갔고.
아, 혼자입니다. 잘 버텨야 돼요. 잘 버텨야 됩니다.
지금 도망가야죠, 도망가야죠.
지금 양권 한 대 맞으면 죽어요. 지금 라이플.
라이플. 저 체력 잘 살고 있죠? 바로 죽었고요. 라스칼 선수가 잘 물어서 마무리를 잘 해줬습니다.
아, 나이스. 지금 선생님 풋다거든요.
투따죠, 투따죠.
체력 많이 빠졌어요.
디스트로이어 시바 선수가 챙겨주러 왔지만
아, 지금 셔플 좀 아쉽게 들어갔고, 량권 기절.
지금 방금 기절이 들어가 있는 상황에서 저희가 스트림을 써가지고 또 감전을 또 걸어버려서 감전이 안 걸린 상황이고요. 마무리 잘했습니다. 깔끔했습니다. 물렸죠? 원다운 빠졌고 지금 데빌헌터가 확실하게 프리 딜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치유장도 또 3대1 하고 있어요. 안에 들어가가지고. 지금 선생님 잡을라 해요.
아, 죽었죠?
지금 인원이 부족하기 때문에 시바량 선생팀 도망 다녀야죠. 아니면 치유장을 마무리를 하든가.
치유장을 마무리를 합니까?
마무리 됐고.
했습니다. 하지만 량건 지금 투따죠? 투따입니다.
어우, 퍼샷 아파요.
지금 퍼샷을 어떤 걸 쓰고 있죠? 퍼펙트 샷이
벌써 뭐 내리면 되나?
이 쓰레기 게임이라서 안 보이죠?
<laughs> 아, 안 보인다. 라이플로 포지션 바꾸지 않으면 못 봐요.
하지만 다 지금 구석에 물렸어요.
지금 다 같이 모였죠? 와, 사이즈미 대박!
아, 사이즈미 대박!
다 밀어가지고 지금 아르카나 궁 다 날렸죠? 아, 지금 하이시바 선수 완전 잘하고 있어요. 요새 디틀 너무 좋은 것 같은데.
라스칼 선수가 잘 도망다녀요. 시선 끝에서 빨간불 저 라이플 정말 화나게 하고 있죠, 상대 선수를.
지금 양대창 팀 같은 경우는 지금 콜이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전부 다 3대1로 해가지고 혼자 계속 들어가는 경향이 되게 강해요. 그러니까 사람이 없으면은 빠지고 조금 기다렸다 같이 가야 되는데 그런 게 전혀 없죠. 일단 들어가죠.
그리고 아직 기공사 각성기도 남았고요. 디스트로이어 각성기도 남아있습니다. 각성기 쓰나요? 각성기 없이 끝나나요?
지금
도망다니죠? 도망다니죠?
금강성공이 없어서 궁극기를 쉽게 못 쓰는 것 같은데
각성기를 안 쓰는 것 같은데 각성기를 써주는 게 나을 수도 있죠. 각성기를 써야 됩니다. 지금
지금 10초 남았거든요.
시바 선수 각성기 써야 됩니다.
5초 남았고 지금 잡기에는 피가 너무 많아요.
이대로 경기 종료됩니다. 아, 지는 줄 알았는데 지금 썼죠.
궁극기를 이제 <laughs>
경기 타이밍이 너무 아쉬웠습니다.
아마
이게 각자 들어가서 생각보다 어려운 경기가 되었어요.
와, 하이시바 선수 데미지 정말 잘 넣었죠? 덜 맞고.